승객 여러분, 출입문이 닫힐 때는 일어나 계지 마시고 출입문을 찾아가실 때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
그리고 열차 운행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 출입문에 이물질이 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번 역은 용마산, 용마폭포공원역입니다.
나오면 근데 택시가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Yongmasan, Yongma Falls Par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아니 반대쪽으로. 우리 연합 엣지로 이제 선배들이 좀 짜증나는데
출입문이 닫습니다.
우리는 다리비 우리 부산 다리비 뚜껑 열고 그냥 안 끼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걔는 나 그거 당당이었는데 진짜 안 입었는데
주변을 둘러보시고 임산부나 교통약자가 계시면 자리를 양보하는 여유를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모두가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드신 분들을 위한 배려는 우리 모두를 기분 좋게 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가고 있어.
이번 역은 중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Junggok, Junggok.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일단 이거 보이는 것들은 안 입어.
아, 그래서 죄책감이 훨씬 나요. 근데 차가 안에 들어가 있는
출입문이 닫습니다.
그 이거 먹는다 막 이런 식으로. 아니 일단 먹었으면 맛있어.
이번 역은 군자, 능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방화, 하남 검단산, 마천 방면으로 가실 고객은 이번 역에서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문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늘 좋은 내과 건강검진센터로 가실 분은 군자역 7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The doors are on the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5.
피할 수 없는 감기에 반짝반짝 콜대원 대원제약 중앙연구소로 가실 분은 군자역 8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게 좋아. 좋은 애들 일단 보증게 말을 넣어.
원래 이렇게 되면 실버거리가
출입문 닫습니다.
수술신 게 아니라 진단을 우리 앞에서 봤어. 중간 여기 이제 해야지 수술.
안내 말씀드립니다. 역사 또는 열차 내에서 불쾌한 신체 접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른 승객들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불법 촬영 등 불법 행위를 할 경우 관련법에 따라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역은 어린이 대공원 세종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Children's Grand Park, Sejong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사실 내 거. 사실 서울에서 그냥 편한 건 편한 건데
출입문 닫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 경기에서 서울로 출근. 오토바이 타는 뭐 나는 진짜 상관없어. 나는 옛날에 의정부에서
이게
경기권 진짜 좋아.
제가
근데 진짜 근데
이번 역은 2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건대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Konkuk University. Konkuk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Entrance for Tower Number 2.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지금 타고 다니는.
발바닥.